네, 저는 지금 홍대, 여기가 어디지? 책거리?
경의선 책거리.
경의선 책거리. 예, 경의선 책거리에 지금 왔습니다. 여기 온 이유는 홍대에 정말 맛있는 숙성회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얼마나 맛있는지 지금 왔는데 살짝 불안해요. 차량이 허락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럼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요일 휴무 아니야?
자리 있나요?
거기 한 자리.
사장님 혹시 유튜브 하는데 제가 먹는 거랑 음식만 해서 찍고 싶어가지고요. 괜찮을까요?
본인만 나와서 상관없는데 왜, 외국 사람 나오면 안 되고.
네, 그렇게 나오게 해서 아, 네, 그렇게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아. 네, 지금 이렇게 해서 들어왔습니다. 네, 이곳은 홍대 학생들한테 어, 약간 숨은 맛집으로 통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가 솔직히 촬영을 허락해줄 줄 몰랐어요. 과연 이곳의 회가 얼마나 맛있길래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약 하나, 둘, 셋, 넷, 다섯. 테이블은 약 다섯 개가 있고요. 그리고 사장님이 거의 혼자서 모든 요리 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뭔가 느린 느낌도 있긴 한데, 그리고 제가 도착한 시간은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조금 넘어서 왔는데 지금 한 테이블만 남아 있었어요. 그 정도로 벌써 굉장히 핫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간장 같은 경우는 기코만을 쓰고 있어요. 일본 회간장으로 꽤나 유명한 브랜드죠. 그리고 기본으로는 단무지랑 초생강하고 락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주문한 메뉴는 숙성회 이 인분하고 마끼를 주문했어요. 이게 가장 인기 있는 메뉴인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 이 인 회랑 마끼가 나왔는데요. 마끼는 디아이와이 마끼예요. 이렇게 밥하고 무순하고 김 이렇게 나왔습니다. 회는 와, 이것 봐봐요. 솔직히 회사 근처에 있는 그런 횟집하고 비교했을 때 양이 훨씬 많습니다. 이게 인당 이만 오천 원이라니. 일단 한번 회를 맛보자. 네, 광어회입니다. 광어회는 <laughs> 회를 두툼하게 썰어주는 곳은 저한테 전라상회가 최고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거의 진짜 스테이크용 고기처럼 정말 두툼하게 썰어줬습니다. 여기 와사비를 살짝 덜어가지고 한번 광어회 먼저 먹어볼게요. 음.
야, 맛있다. 광어회 같은 경우는 뭔가 이게 간장 맛인가? 아니다, 한 조각 더 먹어봐야 되겠는데? 와, 얘도 진짜 두껍다. 그냥만 먹어볼게요. 음, 그냥 저온에다가 오래 두어서 숙성을 한 게 아니고요, 양파로 숙성을 한 것 같은데 더 감칠맛 나게 숙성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 간장에 찍어서 먹었을 때 엄청난 감칠맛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근데 먹고 나서 웃음이 지어질 만한 그 정도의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살이 두툼하잖아요. 근데 꽤나 숙성이 돼 있어서 그렇게 먹는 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그냥 맛있는 거를 한 입에 많이 넣은 느낌이에요. 근데 맛있습니다, 여기. 일단 도미, 이것도 진짜 큽니다. 음. 여기 진짜 맛있어요. 껍질을 익힌 도미 뱃살회를 먹어봤는데요. 지금 도미까지도 그냥 일반 숙성이 아니고 조금 더 맛을 가미한 숙성회예요. 그냥 먹으면 살짝 간이 되어 있는 느낌이 들고요. 간장을 찍어서 먹으면은 감칠맛이 터져 나옵니다. 그러면서 씹히는 거 많고, 그리고 숙성이 너무 많이 되면은 기름짐을 많이 묻히고 감칠맛이 더 올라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숙성 정도는 기름짐도 충분히 느껴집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건 뭘까? 두툼한 게 무슨 조개 관자살처럼 굉장히 통통하고 큽니다. 이건 뭐 굴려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횟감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 큰 횟감을 쓰고 있어요. 작은 횟감을 쓰면은 회를 이렇게 두툼하게 썰었을 때 좀 모나 보이거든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네, 얘는 보니까 숭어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숭어 같은 경우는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조금은 부드러운 아삭아삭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맛있습니다. 그 말밖에 안 나오네요. 전체적으로 뭐 비린내가 난다거나 숙성이 과하게 됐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안 느껴져요. 자, 그리고 다음은 농어 뱃살. 이렇게 뱃살 부위 쪽만 봐도 얼마나 큰 사이즈를 쓰는지 알 수 있는데 그렇게 작은 사이즈의 농어는 아니지. 음. 그리고 제가 먹은 농어는 그냥 먹어도 약간 짭짤한 소금간하고 농어 특유의 살짝은 단단한 식감도 있고, 그러면서 끝은 살짝 뭉개지는 느낌도 있고요. 활어와 숙성의 딱 중간 정도? 개인적으로 저는 완전 숙성보다는 이 정도의 숙성이 크게 호불호가 없이 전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마끼를 한번 먹어볼까? 한 번 더 닦고, 여기 이렇게 김이 있습니다. 김에다가 밥을 푸고, 밥은 아주 살짝 초간이 돼 있어요. 약간 초향이 나는 정도? 간장을 좀 더 많이 찍어가지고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와사비 좋아하니까 많이 올릴게요. 뭐 여기에는 부드러운 횟감이지. 이 초밥하고 같이 먹을 때에는 기름진 횟감이 유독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씻고 올리고, 그리고 여기다가 무순까지. 와우. 한번 맛보겠습니다.
음. 김의 고소함이 먼저 느껴집니다. 그 다음 회맛이 느껴지는데 묘하게 간이 약한 초밥을 먹는 듯한 느낌을 들게 합니다. 조금 맛이 연한 초밥인데 거기에 김의 고소함까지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회는 두툼하고요. 음, 매워. 나 그리고 이제 끝물인 방어. 음. 네, 여기 방어 같은 경우는 숙성이 좀 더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일식집에서 먹는 정도의 숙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살짝 산미가 있어가지고 참치 먹는 느낌하고도 비슷하고요. 근데 이거는 살짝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제 입맛에는 맛있습니다. 음. 마끼로 먹을 때에는 여기 있는 방어나 아니면 연어를 넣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기름기가 있고 회맛이 강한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가 숙성을 해서 두툼하게 썰어도 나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꼬리살 같은 경우는 조금 질긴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너 라면 먹을 수 있냐? 다들 라면을 꼭 먹고 가. 여기서 사람들이 회를 먹다가 나중에 꼭 시키는 메뉴가 한번 국물 먼저 맛을 볼게요. 여기가 조금 춥거든요. 이 추운 날씨에 어울리는 술안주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술까지 있으면 기가 막힌 거죠. 그리고 생각보다 좀 맵네요. 일반 김치찌개보다도 조금 더 매운 것 같아요. 오늘 저는 홍대생들이 숨겨놓은 맛집 와우끝집에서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 일단 이곳은 어, 너무 만족스러워요. 회 양도 정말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음식들도 다 맛있고 특히 양파로 숙성을 한 것 같은데 이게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두툼한데 이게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좋았습니다. 하지만 횟감마다 숙성 정도가 달라서 어떤 건 살짝 화로 같은 느낌도 있고 어떤 건 조금 더 많이 숙성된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두툼하다 보니까 화로 같은 느낌이 나는 거는 좀 질기다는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쉬운 점을 말한다면은 사장님 혼자서 운영을 하셔요. 그래서 예약 전화를 잘 안 받는 거, 공간을 협소하고 인기는 많다 보니까는 일찍 오지 않으면은 꽤 오랜 시간 웨이팅을 해야 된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괜찮겠지만은 오늘은 좀 춥거든요. 근데 가운데 있는 난로 하나로만 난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춥습니다. 그것 빼고는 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식사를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양이 많고 그리고 숙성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먹어야 될 여기 있는 이 김치찌개 라면도 술하고 너무 찰떡이었고요. 네, 그럼 회사랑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양파 넣고 숙성하셨어요?
아, 역시 전문가 같은데? 네, 앞에 설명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럼 마끼 시키면 위에 회 더 해서 주시는 거예요?
아니, 밥하고 김하고 무슨 같이 나가. 이게 한 세트야.
네, 회도 더 원래 나와요? 그러면은?
아니, 해는 안 나오고.
아, 그것만 해서.
그거 별도로.
아, 그렇군요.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아이고. 야, 근데 진짜 회랑 음식으로만 가득 배 채우고 나왔는데 거의 삼만 원. 삼만 원 정도 나왔어. 총 육만 사천 원 나왔으니까. 어, 근데 음식 맛있더라.